삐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모바일게임 기대작입니다. 이전에 올린 모바일게임 기대작 영상들에서 소개한 작품들이 여럿 오픈하기도 했고 새롭게 공개된 기대작들도 꽤 있었기 때문에 다시 영상을 제작해보았는데요. 관심을 받았던 작품들 중 오픈 뒤 비판을 받는 경우도 있었고 반대로 좋은 반응을 얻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나올 게임들은 모두 재미있기를 바라보며 본격적으로 기대해볼만한 모바일 게임들은 무엇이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볼까요? 첫 번째는 몬스터헌터 아웃랜더스입니다. 작년 11월에 공개된 몬스터헌터를 원작으로 한 헌팅 액션 장르의 게임으로 몬스터헌터 나우 같은 다른 스타일로 제작된 것이 아닌 open world map에서 몬스터를 사냥하면서 얻은 재료로 장비를 맞춰가는 기존 몬스터헌터의 진행 방식으로 제작 중이라 밝혀 관심을 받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트레일러 영상에서 나온 글라이더를 타고 하강하는 모습과 필드에 있는 나무를 도끼로 채집하는 요소 및 기지건설이나 건축 시스템이 있는 등 모바일만의 여러가지 컨텐츠가 존재하는 모습이었으며 리오레우스와 함께 익숙한 리오레이아가 메인 비주얼을 장식해서인지 강화된 개체가 공개되었다는 점과 안자나프, 디아블로스, 오도가론, 네르기간테 등의 익숙한 몬스터와 숲, 늪지대, 사막 같은 여러 환경의 지역도 있는 것으로 보이고 일부 몬스터의 장비 디자인이 변경되었다거나 아웃랜더스만의 오리지널 몬스터도 등장할 예정이라고 밝혀 기대를 받는 게임이었습니다. 다만 아직 공개된 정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한다는 점과 설마 장비 뽑기, 재료 뽑기 같은 과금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걱정스러운 의견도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몬스터헌터 시리즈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거대한 몬스터와 싸우는 헌팅 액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몬스터헌터 아웃랜더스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프로젝트 오버킬입니다. 던전 앤파이터의 후속작으로 개발 중인 횡스크롤 액션 RPG 장르 게임으로 작년 지스타에서 던전 플레이 시연을 통해 개발이 그래도 어느 정도 많이 진행된 모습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테스트 진행 정도는 올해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 작품인데요. 게임은 도트로 표현된 전작과 달리 3D 그래픽으로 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원작 세계관에서 14년 전의 이야기를 그린 새로운 스토리라인과 그래픽이 변한 만큼 게임 시점도 다양해졌기 때문에 이를 활용해 횡스크롤 스타일만이 아닌 팔방향 전투 같은 다채로운 시점에서 전투를 체험할 수 있다거나 다양한 스킬을 활용한 콤보와 보스의 패턴을 파악하고 공략하는 요소 등 원작과 프로젝트 오버킬만의 장점을 잘 섞어놔 시연 당시 유저들로부터 좋은 평가를 받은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각 직업의 특징을 잘 살리고 있는 화려한 스킬 연출과 시나리오 던전에서 공개된 시네마틱 영상도 퀄리티가 괜찮은 모습이었고 던전 진행 중 함정이나 돌발 이벤트가 발생하는 요소를 활용해 몰입감을 높인 점이나 익숙한 캐릭터, NPC 스킬, 몬스터 등도 볼 수 있어 액션 RPG를 좋아하는 분들과 원작 팬분들 모두 기대해볼 만한 작품이 아닐까 싶었는데요. 다만 작년 지스타 인터뷰에서 초반 스킬 구간을 위해 전직 시스템이 없을 것이라고 언급했다거나 아직 개발이 많이 진행된 것은 아니라고 말한 점 등으로 보아 정식 서비스는 좀 더 시간이 걸릴 것 같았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던전앤파이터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액션 RPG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프로젝트 오버킬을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신월동행입니다. 초자연을 테마로 한 탐험과 전략적인 전투가 특징이라는 턴제 RPG 장르 게임으로 클래식한 전투 시스템과 깔끔한 그래픽 등이 공개되며 2025년에 한국 서비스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힌 작품인데요. 게임은 기억을 되찾는 주인공의 이야기와 몰입감 있는 스토리를 즐길 수 있고 4명의 캐릭터를 팀으로 구성해 싸우는 턴제 방식의 전투와 공개된 스크린샷과 먼저 오픈한 중국 버전에서 찾아보니 꽤 괜찮은 전투 모션 및 화려한 스킬 연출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또한 작년 12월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 AGF를 통해 맵을 탐색하고 단서를 획득한 뒤 스토리의 실마리를 찾아 해결해야 하는 추리게임 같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거나 파티 구성, 고유 스킬 지원 능력, 필살기 등을 전략적으로 사용해 싸우는 전투 등 여러가지 특징을 보여주고 있어 기대를 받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현재는 사전 등록을 진행하며 누적 예약자에 따라 다양한 보상도 받을 수 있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리 사전 등록도 해두시길 바라며 초자연 미스터리를 소재로 한 독특한 스토리가 궁금하신 분들이나 애니메이션 같은 그래픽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신월동행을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네 번째는 델타포스입니다. 현재 스팀에서 무료로 서비스 중인 델타포스의 모바일 버전으로 4월 22일 오픈이 예정되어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지상, 공중, 해상에서 벌어지는 대규모 전투를 다룬 전면전 모드와 생존을 위해 전략적으로 파밍하고 강력한 보스와 싸우는 비콘 에어리어 같은 모드를 지원해 취향에 맞는 게임을 즐길 수 있다고 하며 다양한 탈 것들을 이용해 48명의 플레이어가 두 팀으로 나뉘어 싸우는 전쟁 같은 전투를 체험할 수 있다는 점이나 무기와 탱크, 헬기 같은 전투에서 사용하는 장비들을 원하는 대로 개조할 수 있는 customize와 거래소를 통해 게임의 모든 아이템을 현금 결제 없이 교환할 수 있는 시스템도 존재하고 뛰어난 그래픽과 모바일에서 신작을 보기 힘들어지고 있는 FPS 게임이라는 점 등 여러가지 이유로 인해 기대를 받는 모습이었는데요. 현재는 스토어에서 사전 등록을 진행하며 글로벌 등록자 수에 따라 방탄복, M4 돌격소총, 대공차량, 지평선 등 여러가지 보상을 받을 수 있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리 사전 등록도 해두시길 바라며 FPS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스팀에서 먼저 재미있게 즐기신 분들은 델타포스의 모바일 버전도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드래곤소드입니다. 예전 헌드레드 소울을 개발한 하운드 13에서 개발 중인 카툰풍 비주얼의 액션 RPG 장르 게임으로 공개된 영상에서 화려한 액션을 선보여 관심을 받고 있는 작품 중 하나인데요. 게임은 시나리오 기반의 퀘스트를 통한 수동 조작 방식으로 진행된다고 하며 세미 오픈 월드로 구현된 필드와 언리얼 엔진으로 제작된 화사한 색감의 비주얼을 비롯해 캐릭터를 교체하면서 화려한 스킬을 연계해 사용하는 액션성 있는 전투 및 캐릭터들마다 검, 석궁, 도끼 등 다양한 무기들을 사용하기 때문에 유저 취향에 맞는 스타일의 전투를 체험할 수 있을 것 같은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일반적인 콤보 이외에도 공중에서 콤보도 가능하고 많은 캐릭터가 협동해 거대한 보스와 싸우는 전투 장면에서는 보스에게 매달려서 공격한다거나 맵에 있는 오브젝트들이 파괴되는 등 여러 상호작용들이 가능한 모습도 많이 볼 수 있었는데요. 이외에도 탈 것 개념의 familiar를 타고 필드를 빠르게 이동하는 요소와 판타지 세계관을 잘 표현한 오르비스 왕성 등 조금씩 정보가 공개되고 있어 앞으로가 기대되는 게임 중 하나였으니 액션성이 좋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개발사의 전작이었던 헌드레드 소울을 재미있게 즐기셨던 분들은 드래곤 소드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 무한대입니다. 이전까지는 프로젝트 무겐으로 알려져 기대를 받던 어반 판타지 세계관의 오픈 월드 액션 RPG 장르 게임으로 현재 글로벌 사전예약 등록자가 930만 명을 돌파한 작품인데요. 게임은 도시전설이 현실이 되고 인간과 초자연적인 존재가 함께 공존하는 세계관을 배경으로 플레이어는 무한의 방아쇠로 알려진 초능력자 수사관이 되어 도시에서 일어나는 여러 사건들과 카오스라는 생물체에 맞서 싸운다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카오스를 잘 구별해 착한 애들에게는 협력을 받고 악한 애들은 체포해야 하는 요소와 오픈 월드로 구현한 거대한 도시에서 벽 달리기, grappling hook, 파쿠르 동작으로 화려하게 이동하는 모습 때문에 스파이더맨과 표절 논란이 일어나기도 했지만 대신에 큰 관심도 함께 받게 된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캐릭터들의 개성과 주변 환경에 따라 무기가 해머에서 바이크로 변형되는 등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거나 초능력자가 컨셉인 만큼 염력을 이용해 컨트롤이나 스칼렛 스트링스처럼 주변 오브젝트를 움직여 공격할 수도 있었으며 각각 다른 특징을 지닌 여러 캐릭터들을 조작하는 재미도 있어 보였는데요. 이외에도 오락실에서 인형 뽑기를 한다거나 가수 콘서트에 가기도 하고 길고양이를 쓰다듬거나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는 등 다채로운 도시활동을 비롯해 뛰어난 퀄리티의 차량들을 이용해 도시를 질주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다고 있다거나 싱글 플레이 기반이긴 하지만 싱글을 클리어한 뒤 멀티플레이를 통해 친구를 초대해 함께 즐길 수 있도록 할 예정이라 싱글과 멀티 중 취향에 따라 원하는 방식으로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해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작품이었는데요. 현재는 공식 사이트에서 사전 예약을 진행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미리 신청해두시길 바라며 도심에서 즐기는 오픈 월드 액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역동적인 이동 액션이 궁금하신 분들은 무한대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일곱 번째는 몽길 스타다이브입니다. 현재 넷마블 몬스터에서 개발 중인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예전 넷마블의 대표 모바일 게임이었던 몬스터 길들이기의 정식 후속작인데요. 게임은 원작처럼 캐릭터 3명을 팀으로 편성한 뒤 교체하면서 싸우는 전투를 보여주고 있으며 클라우드, 베르나, 에스데, 린나레, 미나 등 원작에서 보았던 익숙한 등장인물들과 작년 지스타에서 공개된 오리지널 캐릭터인 오필리아 등 다양한 캐릭터를 수집하고 육성한 뒤 속성, 무기 등을 신경 쓰면서 전략적으로 팀을 편성하는 요소나 몬스터를 포획하는 시스템에 더해 스킬 궁극기 태그 스킬 버스트 모드를 사용하는 화려한 연출의 액션 전투를 보여주고 있어 시연 당시 전투적인 부분에서 좋은 평가를 받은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보스와의 전투에서는 부위파괴나 그로기 속성 데미지 등 여러가지를 신경 쓰면서 전투를 진행해야 한다거나 전작이 단순하게 캐릭터를 수집하고 맵을 깨나가던 방식이었다면 이번 작은 스토리 비중을 크게 늘려 요즘 유행하는 서브컬처 게임처럼 변경되었다는 점 등 새로운 모습도 많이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다만 시연 당시 스토리 부분에서 비판이 상당히 많았기 때문에 정식 서비스 버전에서는 이러한 부분이 잘 수정되길 바래보며 예전 몬스터 길들이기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몬스터를 포획 수집하는 방식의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몽길 스타다이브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덟 번째는 명일방주 엔드필드입니다. 타워 디펜스 게임으로 유명한 명일방주의 후속작으로 현재 사전 예약을 진행하며 올해 오픈이 예정되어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엔드필드 공업의 관리자를 주인공으로 한 SF적인 느낌의 스토리를 체험할 수 있으며 전작과 달리 실시간 액션 스타일로 변경된 전투에서는 동료 캐릭터들과 함께 파티로 싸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 이전 테스트에선 스킬의 방향을 정할 때 전투가 멈춘다거나 다소 밋밋한 액션을 보여주어 평가가 그리 좋지는 않았었지만 1월에 진행된 CBT에서는 회피와 저스트 회피 같은 요소가 추가되어 전투적인 부분에서 많은 개선이 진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또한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볼 수 있는 자동화 공장 시스템을 통해 재료를 가공하고 회복 아이템이나 장비를 생산해 전투에서 사용해야 한다거나 스토리를 진행하며 막히는 구간을 돌파하기 위한 아이템도 직접 제작해야 하는 등 원신이나 명조 같은 최근 유행하는 액션 전투와 오픈 월드 요소에 더해 새티스팩토리 같은 독특한 요소까지 섞여있어 취향을 많이 탈 것으로 예상되지만 그래도 새로운 도전을 한 게임이라는 평가도 많이 보이고 있었습니다. 거기에 더해 개발사가 스토리나 BGM 및 UI 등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엔드필드 역시 이러한 부분에서 많은 기대를 받는 모습이었으며 일반적인 전투와 공장 관리 이외에도 전작처럼 몰려오는 적들을 막아내는 타워 디펜스 방식의 컨텐츠나 로그라이크 스타일의 컨텐츠도 존재하고 여러 서브 퀘스트와 매력적인 캐릭터 디자인 등 많은 장점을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다만 아직도 전투 부분이 다소 느린 템포와 시각적인 효과가 밋밋하기 때문에 비슷한 스타일의 전투를 보여주는 요즘 서브컬처 게임들에 비해 아쉽다는 평가도 많이 보이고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전작인 명일방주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자동화 공장을 만들고 운영해야 하는 게임이 궁금하신 분들은 명일방주 엔드필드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아홉 번째는 로스트 아크 모바일입니다. 23년 지스타에서 시연 버전을 통해 많은 관심을 받은 MMORPG 장르의 게임으로 현재 스마일게이트 RPG에서 제작 중인 로스트 아크의 모바일 버전인데요. 게임은 PC 원작과 동일하게 속도감 있는 액션성과 딜 사이클을 계산해 싸우는 특유의 재미를 그대로 느낄 수 있을 것이라 하며 8개의 스킬을 단축키 슬롯에 등록한 뒤 보스의 패턴을 피하면서 싸우는 전투를 보여줘 오토 버튼만 딸깍하는 게 아닌 손이 바쁜 전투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은 모습이었는데요. 또한 추후에 업데이트로 늘어나겠지만 당시 공개된 직업은 워로드, 버서커, 데빌헌터, 바드, 서머너, 소드마스터, 배틀마스터로 각 직업마다 모바일 버전에 맞게 스킬이 개선되었다거나 보스의 장판 공격을 피하도록 도와주는 스마트 회피라는 시스템을 비롯해 자동으로 타겟팅되는 시스템 등 여러가지가 새롭게 추가되면서 조작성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것이 보였고, 로스트아크의 재미 중 하나인 커스터마이징이나 아바타 또한 구현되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나만의 캐릭터를 꾸미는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것 같은 작품이었습니다. 거기에 더해 파티원들과 협동하는 어비스 던전의 경우 던전의 길이를 짧게 수정해 모바일 플랫폼에 맞게 가볍게 구성했다는 점이나 좋은 비주얼이나 이미 어느 정도 재미가 보장된 로스트아크의 모바일 버전이라는 점 등 많은 장점을 보여주고 있어 큰 기대를 받는 게임 중 하나였는데요. 하지만 23년 지스타 이후 아직까지 별다른 소식이 없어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지 알 수 없는 상황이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MMORPG 장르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조작하는 재미가 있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로스트아크 모바일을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열 번째는 이완입니다. 현대를 배경으로 한 서브컬처 소재의 오픈 월드 액션 RPG 장르 게임으로 현재 공식 사이트를 통해 사전 예약을 진행 중인 작품인데요. 게임은 헤테로시티라는 가상의 도시를 배경으로 일반적인 도심과 비슷해 보이지만 문어가 직접 타코야끼를 만들어 파는 가게라던가 해달이 청소하고 있는 골동품 가게 등 이상이라고 불리는 존재 및 현상이 공존하는 요소가 섞인 세계관을 보여주고 있으며, 이상은 우호적인 경우도 존재하지만 적으로 등장하기도 해 유저는 이능력자가 되어 이러한 이상들을 관리하거나 제거하면서 도시를 지킨다는 내용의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무대가 되는 헤테로시티는 상업구역, 공원, 화물항구, 해변 모래사장 등 다양한 구역으로 분류되어 있고 동물원, 오락실, 편의점, 클럽, 박물관, 식당, 지하철 등 이용할 수 있는 많은 시설들과 더불어 자신만의 가게를 운영하며 원하는 상품을 골라 입고한 뒤 가격을 정해 판매한다거나 다른 점포에서 아르바이트로 일하면서 급여를 받을 수도 있고 부동산에서 아파트, 별장, 스위트룸 등 자신만의 집을 마련하거나 자동차, 오토바이 같은 이동수단을 구매해 취향에 맞게 커스텀한 뒤 타고 다닐 수도 있었으며 도로 상태나 비가 오는 등의 날씨에 따라 달라지는 운전 조작감 등 디테일한 요소가 여럿 공개되어서인지 국내에서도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거기에 더해 언리얼 엔진으로 제작된 퀄리티 높은 3D 카툰풍의 그래픽과 전투도 각각의 기술과 특징을 가진 캐릭터들을 팀으로 편성한 뒤 빠르게 교체하면서 실시간으로 싸우는 익숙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으며 속도감 있는 액션 및 화려한 기술 연출 등으로 인해 원신 스타일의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기대를 받는 작품이었으니 서브컬처 소재의 오픈 월드 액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자유도가 높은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은 이완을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11번째는 7개의 대죄 오리진입니다. 만화 7개의 대죄를 원작으로 한 오픈 월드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최근 티저 사이트가 공개되며 오픈이 얼마 남지 않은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원작과는 다른 멀티버스 세계관을 배경으로 주인공인 멜리오다스의 아들인 트리스탄이 동료 티오레와 함께 뒤틀린 시간선을 바로잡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깔끔한 3D 카툰풍의 비주얼과 4명의 캐릭터가 하나의 파티가 되어 함께 싸우면서 상황에 맞게 원하는 캐릭터로 바꿀 수 있는 시스템과 등장인물들의 개성을 잘 살린 모습의 전투를 보여주고 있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작품 중 하나였습니다. 또한 4명이 함께 발동하는 합기라는 시스템을 통해 화려한 연출도 볼 수 있었으며 인연이 있는 캐릭터끼리 파티로 구성해 합기를 사용하면 특별한 연출이 나오는 등 원작 팬분들이라면 좋아할 만한 요소들이 많이 보였는데요. 거기에 더해 수영, 탈것, 낚시를 비롯한 거대한 보스와의 전투나 던전 기믹을 이용하는 퍼즐 요소도 존재하는 것으로 보이고 다른 유저와 함께하는 협동 플레이 및 유저끼리 싸우는 PVP 요소도 있는 것 같은 모습이 확인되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원작 만화 7개의 대죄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오픈 월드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7개의 대죄 오리진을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12번째는 아주르 프로밀리아입니다. 경남항로 개발사에서 제작 중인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현재 공식 사이트를 통해 사전 예약을 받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키보라 불리는 생명체들을 부화시켜 계약을 맺은 뒤 각각 다른 문명과 문화가 존재하는 맵을 여행하는 방식을 보여주고 있으며 개성 있는 외형과 능력을 지닌 3명의 캐릭터를 한 팀으로 구성하고 캐릭터마다 키보를 한 마리씩 데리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파티 조합이나 키보 선택에 따라 다른 스타일의 전투를 체험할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키보들은 전투를 돕는 것 이외에도 농사, 채광, 불 피우기 등 여러가지 작업이 가능하거나 탈 것으로 사용할 수도 있고 포켓몬이나 디지몬처럼 진화도 가능하다는 점이나 아직 정보가 많이 공개되지는 않았기 때문에 확실하지는 않지만 자유도 높은 샌드박스형의 게임이라고 하니 오픈 월드는 아닐 수 있어도 꽤 넓은 필드에서 게임을 즐길 수 있을 것 같았는데요. 거기에 더해 인터뷰를 통해 미소녀 캐릭터만 존재한다고 밝힌 점이나 모바일 이외에도 PC와 플레이스테이션 버전도 함께 개발 중인 것으로 보이고 최근에 많은 화제를 모았던 팰월드 같은 느낌도 있는 것 같아 관심을 받고 있는 작품이었으니 재미있어 보인다면 사전 등록도 미리 해두시길 바라며 귀여운 몬스터와 함께 모험하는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미소녀 캐릭터 위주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주르 프로밀리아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13번째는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입니다. 요즘 유행하는 서브컬처 소재의 턴제 카드 배틀 게임으로 에픽세븐의 개발사인 스마일게이트 슈퍼크리에이티브에서 제작 중인 작품인데요. 게임은 카오스라고 불리는 우주적 재앙으로 인해 멸망한 지구를 배경으로 살아남은 인류와 고대 종족 및 외계 종족 등 다양한 세력의 캐릭터를 수집하고 팀으로 편성한 뒤 카드를 선택해 사용하는 전략적인 전투 시스템을 보여주고 있으며 귀여운 SD 형태의 인게임 캐릭터와 기술을 사용할 때 나오는 등신대의 캐릭터 등 두 개의 다른 모습을 한 번에 볼 수 있는 독특한 전투 시점에 더해 에픽세븐의 개발사답게 화려한 스킬 연출도 보여주고 있어 공식 사이트와 영상이 공개되면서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캐릭터가 잠식되며 나무로 변하는 모습이나 인게임에서 캐릭터가 죽는 연출 등 어두운 세계관만큼 게임도 꽤 다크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었으며 운명이라는 세 개의 랜덤한 카드 중 하나를 선택한 뒤 사용할 수 있는 요소도 있는 것으로 보였고 유저가 선택한 행동에 따라 다른 보상을 받는 요소를 비롯해 뛰어난 일러스트 및 어두운 분위기를 잘 살린 OST 등 여러가지 장점을 보여주고 있는 작품이었으니 전략적인 카드 배틀 시스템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어두운 세계관과 스토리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카오스 제로 나이트메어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14번째는 가디스 오더입니다. 크루세이더 퀘스트의 정신적 후속작으로 개발 중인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일단 올해 3분기에 오픈이 예정되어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디테일하게 제작된 2D 도트 그래픽의 캐릭터를 사용해 횡스크롤 스타일의 전투를 즐길 수 있으며 유저가 조작하면서 싸우는 액션성을 꾸준히 강조하고 있는 만큼 패링, 백 어택 콤보 같은 여러가지 전투 시스템과 패드 지원을 통해 손맛을 느낄 수 있을 것이라고 하고 일반적인 스토리 모드 이외에도 퍼즐, 디펜스, 잠입 같은 모드도 계획 중이라고 인터뷰에서 밝혔던 점이나 각각 다른 전투 스타일을 가진 다양한 영웅들까지 여러가지 특징을 보여주고는 지만 23년 오픈 예정에서 24년으로 바뀌고 또 미뤄져서 25년 2분기로 변경되었었는데 지난 2월 11일 3분기로 출시가 또다시 밀렸다는 정보가 알려지면서 진짜 오픈을 하긴 하는 건지 의심을 사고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귀여운 픽셀 그래픽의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조작하는 재미가 있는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가디스 오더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15번째는 브레이커스 언락 더 월드입니다. 애니메이션풍의 그래픽과 그랑블루 같은 전투 시스템을 보여주고 있는 액션 RPG 장르의 게임으로 블랙클로버 모바일의 개발사에서 제작하고 있었지만 유통을 NC소프트가 맡아 걱정을 사고 있는 작품인데요. 게임은 천사들의 전쟁으로 분열된 대륙을 배경으로 유저는 브레이커가 되어 신들의 서고를 찾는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real-time rendering이라는 기술을 활용해 캐릭터들의 감정 표현과 표정 등을 디테일하게 표현한 것이 특징인 게임이었습니다. 또한 캐릭터들의 특수 전투 스킬이나 궁극기 등을 사용해 적들에게 데미지를 넣다 보면 브레이크 상태가 되면서 강력한 공격을 할 수 있는 액션성 있는 전투 시스템이나 3명의 캐릭터를 교체하며 연계해 싸울 수 있는 요소로 인해 화려한 전투 연출도 보여주고 있었고 빠른 속도감이나 깔끔한 UI를 비롯해 타격감까지 좋아 보인다는 점이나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 같은 뛰어난 그래픽 및 풀 보이스 더빙의 시퀀스 무비 등 여러가지 장점으로 인해 기대하게 만드는 작품 중 하나였으니 애니메이션을 보는 것 같은 액션 RPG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이나 멋진 연출의 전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브레이커스 언락 더 월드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16번째는 원스휴먼입니다. 아포칼립스 세계관을 배경으로 한 오픈 월드 서바이벌 장르의 게임으로 4월 24일에 정식 오픈이 확정된 작품인데요. 게임은 외계 생명체에게 감염된 세상에서 살아남은 자들의 생존 이야기를 그리고 있으며 지구를 침공한 생명체들의 목적을 알아내기 위해 세계를 여행하며 다양한 모습의 괴물들과 싸우는 TPS 방식의 전투와 배고픔, 멘탈, 목마름 등 생존을 위해 관리해야 하는 여러가지 요소들이 존재하고 보스 등을 처치해 얻은 설계도를 통해 장비를 맞춰가면서 자신의 기지를 건설해나가는 재미도 있는 등 다양한 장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먼저 오픈한 스팀에서 대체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자유로운 커스터마이징이나 동물을 포획해 목장 운영도 가능했으며 주인공이 metahuman이라는 특징을 살려 불이나 얼음 번개 같은 다양한 특수 능력을 활용해 싸우는 전투도 꽤 호평을 받는 모습이었는데요. 현재는 공식 사이트에서 사전 예약을 통해 AKM 골든 드래곤 스킨이나 드래곤 클로 장갑 등을 주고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아포칼립스 세계관의 생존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TPS 방식의 전투를 선호하시는 분들은 원스휴먼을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17번째는 세븐나이츠 리버스입니다. 예전 넷마블의 세븐나이츠를 리메이크한 수집형 RPG 장르의 게임으로 현재 스토어와 공식 사이트를 통해 사전 예약을 진행 중인 작품인데요. 게임은 계승 보완 발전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개발을 진행했다고 하며 예전처럼 5명의 영웅을 파티로 구성해 스테이지를 돌파하는 진행 방식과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사용할 스킬을 예약해두는 익숙한 전투 방식에 더해 예전 세나를 즐겨본 분들이라면 익숙한 루비버리인 일명 쫄짝 같은 것도 구현된 모습이라 저를 포함한 추억을 가진 분들에게 기대를 받고 있는 작품이었습니다. 또한 배경이 2D에서 3D로 변경되었다거나 당연히 캐릭터의 비주얼과 스킬 연출도 화려하게 개선되었으며 한 화면에서 두 가지 컨텐츠를 동시에 진행할 수 있는 시스템이나 커스터마이징 기능이 추가되어 헤어스타일이나 모자 같은 의상을 착용할 수 있는 등 여러가지 새로운 모습도 많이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이외에도 기존 세븐나이츠의 꽃이었던 결투장 무한의 탑 레이드 길드 공성전 등 원작을 계승한다고 말한 만큼 익숙한 컨텐츠들도 다시 볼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최근에는 사전 예약을 진행하며 선봉장 장비 세트와 전설 등급의 레이첼 및 소환권 등을 주고 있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예전 세븐나이츠에 대한 추억이 있으신 분들이나 수집형 RPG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세븐나이츠 리버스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18번째는 스타세이비어입니다. 서브컬처 소재의 턴제 RPG 장르 게임으로 카운터사이드의 개발사인 스튜디오 비사이드에서 제작 중인 작품인데요. 게임은 성운을 관측하는 기관인 노아를 배경으로 구원자들이 모여 별의 구원자의 힘을 계승하기 위한 여정을 그리고 있으며 공개된 티저 영상에서 퀄리티 높은 일러스트와 애니메이션풍의 그래픽을 비롯해 꽤 화려한 스킬 연출 등을 보여주고 있어 국내를 포함해 일본 등에서 관심을 받고 있는 작품 중 하나였는데요. 또한 2차 PV 영상 마지막 부분에서 카운터사이드의 각성일대로 보이는 캐릭터가 짧게 모습을 보여 세계관이나 설정 등이 이어지는 것으로 추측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거기에 더해 아직 게임에 대한 정보가 공개된 것이 거의 없긴 하지만 최근 공식 사이트도 오픈했고 인터뷰에서 25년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이라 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며 카운터사이드를 좋아하셨던 분들이나 서브컬처 소재의 턴제 RPG 게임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스타세이비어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19번째는 포켓몬 챔피언스입니다. 기존 포켓몬고나 포켓몬 유나이트 같은 포켓몬의 IP만 사용해 다른 스타일로 제작된 것이 아닌 포켓몬스터 본가 시리즈의 배틀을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인 게임으로 최근 포켓몬 프레젠트에서 깜짝 공개되어 관심을 받은 작품인데요. 게임은 자세한 정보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포켓몬 홈과 포켓몬고와 연동이 확정되었기 때문에 다른 시리즈에서 육성한 포켓몬을 데려와 사용할 수 있으며 승패에 따라 랭크가 변동되는 랭크 배틀부터 가볍게 즐길 수 있는 캐주얼 배틀이나 친구와 함께하는 프라이빗 배틀 등 여러가지 모드를 지원할 예정이었고 공개된 영상에서 생각보다 퀄리티 높은 전투 연출을 보여줘 제대로 즐길만한 모바일 포켓몬스터가 나올 것 같다라는 기대를 받고 있었으니 포켓몬 시리즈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실전 배틀을 선호하셨던 분들은 포켓몬 챔피언스를 기대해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모바일게임 기대작을 쭉 정리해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에 나온 작품들 중 여러분이 기대하는 게임은 무엇이었나요? 혹시 영상에 나오지 않은 다른 기대작을 알고 계신다면 다른 분들에게도 댓글을 통해 많이 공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영상을 마치기로 하며 끝으로 오늘의 영상이 재미있었거나 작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도 꾹 눌러주세요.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있잖아, 구독은 누른 거 맞지? 다른 영상도 재미있는데 안 보고 갈 거야? 진짜 진짜 이거 안 볼 거야?